고요. 난이도는 두 개입니다. 자, language learning 뭐래? 언어를 배우는 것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When do human being, 아, being start to learn a language? 자, 인간은 언제부터 언어를 배웁니까? 언제부터 배우죠?
세 살.
아, 진짜로?
저 세 살 때 언어 그거 뭐지?
마마.
자기 혼자 습득했어요.
어디를 저기가
자, 보겠습니다. A new study. 자, 새로운 연구가 보여줍니다. 네, 뭐냐면, 언어는 acquisition. 뭐 하는 거예요? 습득을 하는 거죠. Starts. 언어 습득이 시작됩니다. Even before birth. 태어나기 전부터 언어 습득이 시작이 된대요. 자, in this study. 자, 이 연구에서는 연구자들은 from 뭐 어디예요? Germany's University of 어, 이거 우즈버그. 자, 우즈버그로 하겠습니다. 자, 요, 독일에 있는 독일에 있는 울즈버그라는 대학교에 있는 연구팀이 레코드 뭐 한 거야?
이렇게.
녹화 녹음을 한 거죠. 녹음인지 녹화인지 보겠습니다. The cries of new babies. 바로 신생아, 새로 태어난 아기들의 울음소리를 녹화한 거야. In France and Germany. 바로 프랑스와 영국, 아, 독일에서. 그들은 wanted, wanted to see. 그들은 보기를 원했어. 뭘 보기 원했어? 만약에, 자, 만약에 there was a noticeable difference in their speech pattern. 거기에 그 noticeable은 뭐야? 눈에 확연히 띄는 거죠. 딱 확실한 다른 것이 있는지를 보고 싶었던 거죠. 그들의 speech pattern, 그들의 말하는 방식에서. 자, 그들은 choose these two countries. 자, 여기서 they는 누굽니까?
그 연구?
바로 아, 녹화한 사람들이 누구야?
신생아? 그,
이 사람들이죠. 그죠? 이 사람들의 리서처들이죠. 자, 갈게요. 자, 골랐습니다. 이 두 나라를 왜? 왜냐하면 그들의 언어가 are very different. 매우 달랐기 때문이죠. 자, 프랑스에서는 많은 어, 단어들이 have the stress. 어, 여기서 스트레스는 뭐야? 액센트죠. 강세죠. 강세가 어디에 있어? 끝부분에 있어. 프랑스는 이렇게 말하나 봐. 아나나나? 이런 식으로 말하나 봐. 아나나? 이렇게 <laughs> 끝에 강세를 준대요. While 여기서 뭐야? 반면에. 자, 반면에 German. 자, 독일어는 it is opposite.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강조하는 거죠. 아! 어, 이렇게 앞에서부터 강조하는 거죠. 자, interestingly. 자, 흥미롭게도 오, 뭐야? 자, 흥미롭게도 they found these patterns. 자, 그들은 발견해냈어. 이 패턴을 어디서? 신생아들의 첫 울음소리에서 이걸 발견해냈답니다. 자, 프랑스의 아기들은 cries rose. 어, 울음소리가 올라갑니다. In the tone toward. 자, 그 높낮이가 toward 향해서 가는데 어디 향해서? 끝을 향해서 올라간다는 소리야. 에 이렇게 우나 봐요. <laughs> 약간 좀 락가수처럼 되는데. 자, 반면에, <laughs> 자, 반면에, the German infants. 어우, 야, 어려운 단어 썼네. 여기 뭐야? 이거 신생아라는 뜻이에요?
New baby라고 하고 신생아라고 했네요, 여기는. 자, 반면에 독일 신생아들은 noises, 소리를 내는데 showed, 보여줬다. opposite pattern, 반대되는 거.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자, 아기들은 memorize, 기억하고 있어요. 그들의 어머니가 말하는 패턴을 기억하고 있는 거야, 아이들이 뱃속에서. 자, 여기서 while은 무슨 뜻일까? 뭐뭐 동안이죠. While they are still in the womb. 자궁 속에 있는 동안에, 뭐 하는 동안에, 여긴 동안이에요. 자, 있는 동안에. 야, after they are born. 그들이 태어난 후에 그들은 follow the same pattern. 똑같은 패턴을 따라하는 거예요. 어디서? In the speech. 말을 할 때, 이 소리를 낼 때. That they make. 그들이 만들어내는 이 소리를 할 때 똑같이 따라하는 거야, 엄마 따라.